안녕하세요. 산집산땅이에요. 오늘은 전남 무안군으로 가볼게요. 출발할게요. 여기에 한적한 곳에 집이 있네요. 전남 무안군 삼향읍 왕산리 삼십육 번지예요. 땅은 약 여든다섯 평, 건물은 사십이 평이에요. 육십일만 삼천 원이에요. 집이 두 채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한 채는 별채인 것 같아요. 오른쪽에는 창고로 보이는 건물도 있어요. 주변에 집이 적은 조용한 곳이에요. 산 밑에 왜 떨어진 곳이에요. 주변에 산이 둘러싸고 있네요. 집에서 보는 경치도 좋겠죠. 그리고 저기 바다도 보여요. 직선거리 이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자연경관이 멋진 곳이에요. 뒤로는 작은 산이 있어요. 오른쪽이 본채, 왼쪽이 별채와 창고처럼 보이네요. 여기에 작은 대문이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창고와 차고가 있어요. 뒷마당이에요. 전남 무안군 삼향읍 왕산리 삼십육 번지예요. 이천이십일 타경 육구육 번이에요. 감정가는 팔백칠십만 원인데요. 최저가는 육백십만 원이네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열 시예요. 토지는 약 팔십 평 정도 사용 중인데요. 매각에서 제외됩니다. 이 땅은 종중 토지입니다. 이 부분은 영상 뒤에 설명할게요.
건물은 주택 열한 평이고 나머지 별채나 창고는 삼십일 평이에요. 용도지역 확인하세요. 집이 있는 부분은 보전관리지역이에요. 구조는 조적조이고 지붕은 슬레이트 지붕이에요. 공부상 정보인데요. 지금은 강판 지붕으로 바뀌었어요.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일 년 십일월 구일이에요. 물건지 밑으로 목포시청과 삼향읍사무소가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일로 아이씨가 있네요. 목포시청까지의 직선거리는 약 육 점 사 킬로미터이고요. 읍사무소까지는 삼 점 칠 킬로미터이네요. 그리고 일로 아이씨까지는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구독션으로 다시 볼까요? 광주지방법원 목포지원이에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열 시예요. 감정가는 팔백칠십만 원, 최저가는 육백십만 원이네요. 여기 보시면 토지는 매각 제외라고 적혀있죠. 지상권 주택인데요. 지상권이 성립하는지를 판단하셔야 해요. 이 집의 경우는 토지주와 건물주가 일치했던 기간이 없기 때문에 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아요. 이럴 때는 매수 전 토지주와 협의하여 매입이나 임차 등 별도의 토지 사용권을 확보할 가능성이 있어야 해요. 일부를 분할하여 매수할 수 있으면 좋고 그게 아니더라도 지료를 주고 사용할 수 있다면 집이 가치가 있겠죠. 집 사진이에요. 뒷마당도 보이네요. 주택 감정가와 제시외 건물들 감정가예요. 건물만 매각하는데요. 제시외 건물들도 포함이 돼요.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일 년이고 전입세대의 전입일자는 이천십칠 년이에요. 보증금은 미상이지만 전입일상 대항력은 있어요. 이 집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구백만 원에 거래가 됐던 집이네요. 토지는 종중소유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지만 토지를 사용하거나 소유할 수 있다면 주택의 가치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니까요. 여러 조건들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산집 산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